게임들의 실황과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는 시간, 영래기의 겜구석입니다. 2009년 리그 오브 레전드의 대흥행 이후 국내외 게임 시장에서 AOS 장르에 대한 많은 도전적인 작품들이 있었는데요. 이때 갑자기 혜성처럼 등장한 게임이 있었습니다. 바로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이죠. 히오스에 관한 소식은 여러 매체에서 익히 들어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쩌다가 이렇게 되어버렸을까요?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히오스는 2015년 블리자드에서 개발한 MOBA 장르의 게임입니다. 스타크래프트, 워크래프트, 디아블로 등의 다양한 블리자드의 캐릭터들을 한데 모아 많은 블리자드 팬들의 지지를 받았는데요. 기대가 너무 컸던 탓이었을까요? 출시 초반부터 게임은 많은 수의 유저를 유치하는데 실패하고 맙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문제점인 미숙한 완성도였습니다. 히오스의 출시 당시 플레이할 수 있는 영웅은 전부 37명이었고 캐릭터 간의 성능 차이도 심각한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게임을 플레이할 때보다 보이는 영웅들의 개수는 한정적이었고 게임을 할 때마다 그 전판과 비슷한 게임을 한다는 인상을 떨칠 수가 없었죠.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스킬 아이콘은 타 게임에서 짜집기에 유저들이 보기에 비직관적이었고 이외에도 사소한 것들이 모여 비주얼적인 완성도를 떨어뜨렸죠. 결국 이러한 낮은 완성도는 오픈 유저들을 정착시키는데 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너무나도 많은 맵입니다. 히오스는 다른 AOS 게임에 비해 맵이 많았는데요. 이게 단순히 모양만 다른 맵이 아니라 오브젝트나 전장 요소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략이 달라집니다. 또 어떤 맵에선 찌끄레기다가도 어느 맵에 가면 패왕이 되는 캐릭터도 있는데, 그런데 히오스를 처음 접한 뉴비들이 이 많은 전략을 얼마나 빠르게 익힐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그들이 충분한 재미를 느끼려면 랜덤으로 등장하는 맵을 뺑이 돌며 전략을 숙지하면 꽤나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긴 적응 기간이 취향에 맞지 않거나 지쳐버린 뉴비들은 자연스럽게 게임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히오스의 가장 큰 매력으로 느낀다는 유저들도 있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는 맵의 다양성으로 흥미가 끌렸죠. 그러나 객관적으로 봤을 땐 아니라는 겁니다. 히오스 개발진들이 맵을 좀 더 재미있고 직관적으로 만들기 위해 수많은 패치를 했지만 어느 맵은 기존과 비슷해져 버리기도 하고 어느 맵은 전략적 요소가 축소되는 등 아쉬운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매칭 시스템입니다. 일단 큐가 잘 안 잡힙니다. 지금 이 말을 듣고 히오스를 즐겨하시는 분들은 에, 뭔 개소리야, 30초면 잡히는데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어느 정도 레벨을 올린 분들이고 레벨이 한두 자릿수인 뉴비들은 큐를 잡는데 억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뭐 이건 그렇다고 치고 매칭 시스템 자체가 개판입니다. 원래 빠른 대전은 기본적으로 우리 팀과 상대팀의 직업군을 비슷하게나마 맞춰줬습니다. 예를 들면 투탱, 투딜, 원힐이면 상대도 똑같은 조합으로 맞춰주는 건데요.
이건 좋은데 매칭 시간이 길어지고 매칭 범위가 넓어지면서 솔큐는 5인 큐를 만나질 않나. 우리 팀엔 이상한 생선이랑 길 잃은 새끼들을 한 세트로 박아넣고 적들은 떡대들만 잡아주질 않나. 심지어 최근엔 또 매칭 시스템을 갈아엎었다는데, 네, 이젠 아예 렙이 높든 말든 큐가 안 잡히게 됐습니다. 하루종일 히오스 켜놓고 큐 잡힐 때마다 게임을 해도 그날 할 일을 거뜬히 해낼 수 있을 정도니까요. 네 번째, HGC 폐지 및 히어로즈 팀의 인사이동입니다. 이 내용 기다리셨죠? 이게 가장 크고 치명적입니다. 이번 임모탈 사건, 중국 판호 문제로 주식이 증발해버린 블리자드엔 비상이 떨어졌고, 회사 입장에서 줄어든 자본을 고려해서 바로 정리해야 했던 건 당연히 수익도 적고 유저도 적고 스타2의 3배나 되는 돈을 쏟아부어 지원했지만 대회 시청자 수는 그 3분의 1밖에 나오지 않았던 히오스 팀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중요하고 충격적인 소식을 딸랑 공지 한 장으로 정리해버리다니. 적어도 누구보다 게임의 열정적인 유저이자 팬이었던 선수들에겐 폐지 소식을 듣고 대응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주는 게 맞지 않았을까요? 네. 오늘은 블리자드의 개성 있는 캐릭터들이 전부 모여 불빠라면 정말 어떤 게임보다 매력적이었을 히어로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아직도 이 사실이 믿기지 않고 충격적이었던 것은 저뿐만이 아닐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 또한 히오스의 팬이고 프로게이머 여러분의 행보를 응원했기 때문에 이 소식이 더욱 가슴 아프게 다가오네요. 어떤 말로도 위로가 되지 않을 걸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프로게이머 여러분들 지금까지 달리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덕분에 그동안 정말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래기의 겜구석 영래기였습니다.